잡아줘야 되겠는데.
잘라 나가면
어, 손 조심해야 되겠다.
돼.
그래, 한꺼번에 자르면 안 되고, 이쪽에 먼저 자르고 해줘.
내가 자를까?
어, 그래, 그래.
장갑이라도 한 개 끼고 하면
손 좀 아파. 어, 잘란다, 이 엄마 때문에 지금 딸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내려.
어, 되는 것 같다.
근데 이게 끝이 항상 힘드네.
어, 끝이 그래.
잘 안 되네.
어, 끝이. 거꾸로 놓을까?
나도 이렇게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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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들어, 이걸 들어줘야,
아빠 어떻게 해야 돼?
응.
이렇게?
어.
손, 손 조심해라. 어, 됐다.
아, 대박이네.
<laughs>
이제, 이제부터 안 돼. 반,
이제 반했다, 반.
한번 더 내려봐. 됐어, 됐어. 여기?
어, 해라. 이제
되는데, 이까지 이제
아까 할아버지가 아들도 한다 했다. <laughs> 근데 나는 못 하겠네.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
응, 응,
안으로 들어올 때 힘을 더 줘야 하는데, 이렇게 나갈 때는 괜찮아.
응.
거기를 들어보라, 뭐. 이게 될라 그래.
깨비 다육이 혼자 사더니만, 어, 그분은 정말 부럽네, 부러워.
이거를?
<laughs>
어, 이거 혼자서 별도 못 하겠는데.
어, 우리는 세 사람이 지금 붙었습니다. <laughs> 아, 어, 됐다.
와, 너무 힘들어. 에이, 이상하게 잘렸는데?
어, 됐다, 됐다, 됐다.
안녕하세요. 두레박다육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지금 여기 하우스 안의 온도는 이십삼 도이고요. 아직까지, 어, 차광막 설치 전이에요. 어, 햇살이 무척이나 조금 따, 따가운 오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저희가 건재상에 가서 나무를 사왔어요. 나무를 사온 이유는 이렇게 다육이들을 층층이 계단식으로 놓으면서 관리하기도 편하고 보기도 예뻐요.
엄마는 몸살이에요.
엄마는 지금 몸살 중입니다. 저희 엄마가 지금, 어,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데 몸살이 이 주마다 오고 있어서 치료를 이 주마다 미루고 있는데 이번 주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임플란트 할 때가 되니까 계속 몸살이 오고 있어요. <laughs> 어, 아까 이거 나무를 저희가 그 건재상에서 샀는데 건재상에서 안 잘라주고 이제 저희가 직접 잘라야 돼가지고 엄마랑 아빠랑 저랑 셋이서 할 줄도 모르는 톱을 가지고 톱질한다고 <laughs> 완전 <laughs>
어, 아. 다육이 아줌마 진짜 대단하다.
응, 조금 고생했지만 그래도 일단 잘라왔습니다. 근데 이게, 어, 하나에 삼 미터 육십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세 등분 한다고 했는데 안 맞죠 지금 우리? 사이즈가 이렇게 안 맞아요. <laughs> 그래도 뭐 집안에서 쓰는 거라서 굳이 이게 길이가 안 맞는다고 해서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어쨌든 드디어 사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그것만 좀 빼주세요.
얘도요. 엄마 얘 떨어질 것 같아요.
몸살을 해도 어쩔 수 없이 해요 지금.
어, 진짜 무거워요.
이게 짧아요.
아, 밑에 이제 벽돌을 놓고 그 위에 이제 나무 판때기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 나무가 무슨 나무였죠, 엄마?
뭐라 가까이 뭐라 해야 되나.
엄마 자 이거. 이거는 아르제고요. 지금 아르제 여기 이렇게 또
한 개 더 놔야 돼요 지금.
어디 있는데?
판 한 개 더 갖고 와야 돼요.
내가 판 들고 올게.
판은 여기 있는데 백도를 들고 오세요.
응. 어디 있는데 벽돌이?
애들이 쳐다보면 다 너무 예쁜데 어, 진짜 몸살이에요. 팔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수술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가고 싱가포르 여행 가가지고 진짜 하루에 하루 이튿날 딱 이만 보 그런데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제가 푸질에 앉아서 눈물밖에 <laughs> 안 오더라고.
어머니,
핑크 딥스 한번 보세요. 예쁘다 핑크 딥스.
이거 어디다 놔을 거냐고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한 개 더 놓을 거예요. 제가 이거 잡아보세요.
아, 아 약간 어긋나게 놔둬야 되네.
어긋나게 해갖고요 이거를 한 개 더 놓을 거예요.
음, 음. 길이 맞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이게 안 맞으면 조금 차이 나도 상관없다.
어.
그거는.
이제 조금 떼.
응, 딱 맞네. 그래도 잘 잘라왔네.
조금 떼.
잘 잘라왔어요.
어, 딸이 욕 봤어요. 우리 아저씨도 몸이 안 좋으니까 <laughs> 마음대로 안 되니까 다 그게고. <laughs> 저는 진짜 못 자르겠더라고요. 와, 이거 진짜 정말.
엄마 다 올릴 거가.
네, 올릴 거예요.
어디 있는데?
여기 밑에도 있고 거기도 있고.
이거 약간 터졌어요.
어, 아니 원래 버럴티리 놓는 거예요 그거. 아, 또 사고 쳤네.
내가 넣을까?
아니 그거 못 넣는다. 그냥.
아니 왜 넣으면 안 돼? 이거 있는 거?
아, 이게도 되는데 그게 여지겠나. 아이, 또 사고 쳤네. 사고 연발이다.
이렇게 넣어도 되나?
이 아가 조금 더 앞으로 가야 되네.
엄마 이렇게 넣어도 되는 거야?
어, 그래도 된다. 그래갖고 나중에 내가 더 그거 하면 되는데.
에이 참. 애들이 다 이런다.
이 아들이 왜 이렇지? 흔들흔들 이라는데?
뭐가?
이게, 이게 흔들흔들 이라는데?
네.
일단 이래 놓고 내가 정리는,
어, <laughs> 왜 이래?
<laughs> 정리는 조금 이따 해야 돼.
아 이게 근데 엄마 이거 원래 잎 떨어져 있는 거 맞지? 아니면 내가 내가 때문에 그렇게 된 거 아니야?
아니, 그, 그 넘어지면서 떨어지는가 보다.
에이.
그 제대로 관리도 못하면서 이렇게 많이 사가지고 어쩌려고 이러느니. 정신 좀 차리라. <laughs> 정말 정신 차려야 되겠어요, 이거. 이제 오늘 이 아들 저기
덴트라잼 많이 났는데요. 이거 봐봐요.
덴트라지움 두 개 합식해 준 건데요.
음, 얘 어떡해요?
거기 지금 떨어져.
얘 그러면은 그거 해야 되겠는데 그냥
여기에다 붙여줘야 돼요. 또 어, 어디에서 빠져나왔는지.
음, 뒤에서 나온 것 같아요.
오늘 내가 물로 좀 줄라 했는데 이 아들 전부 다. 근데 물 안 줘야 되겠다. 저 하우스 안에 그만 물 주고 여기는 비 온다 했거든. 비 오면 좀 그거하고 놔놔야 돼. 다리가 움직이지를 않는다.
내가 해볼까?
아니 됐다.
다육이를 키우면 진짜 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네.
아, 정말 안 늙고 싶은데
참, 에휴. 거기서 되겠나?
나중에 총 갖고 나가고 총을 갖고 싹 쓸어줘야 돼.
응. 응.
다 하고 난 뒤 청소를 싹 한번 해줘야 돼.
집시.
이게는 두 개 그거 했는데, 아, 이거를 조금 떼어줘야 되겠네. 이를 앞으로 조금 떼어줘야 돼.
미니벨. 아, 이거 미니벨 어제 봤죠? 아, 이쁘다.
애들을 쳐다보면 다 예뻐서 그거 하고 싶은데.
음.
<laughs>
어, 엄마 이거 레드벨벳 왜 이렇게 됐어요?
왜?
원거 같아요.
어디 가요?
얘가요. 원래 이랬나? 아닌데?
블루베리, 레드벨벳.
레드벨벳. 음.
이거 돌이 낀 게 있다, 이거.
아니, 아니, 원래 이렇게 생겼다고, 얘가?
아, 맞다, 그렇게. 빨갛게 이제 안에 있는데.
어, 어, 음.
안 얼었어요. 안 얼었습니다.
누가 같이 생겼네.
안 얼었어요. 요 뒤에 뭐가 있었지? 뭐가 있었는 것도 모르겠다.
여기 오니까 따뜻하다.
이거 얼마 전에 꽃 펴서 제가 일로 갖다 놨는데 지금 꽃이 또 옆에 나고 있어요.
꽃이 피고 있어요. 햇빛.
귀여라. 분홍 립스틱.
요 호비 땅이 좀 보세요.
얘네들도 지금 안에서 다 올라오고 있다. 호비 땅이? 음.
호비 땅이
어떻게 이런 모양을 가지고 태어났을까, 얘네들.
이렇게. 이거는 러우쳐라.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음, 오늘 진짜 색깔 이쁘다.
애들이. 응.
근데 얘는 엘라노사.
엘라노사가 지금 물 고파요.
음.
블랙킨도 물이 고파요 지금.
음, 그러네, 옆이요.
어, 비 온다니까 비를 좀 팍 맞춰줘야 되겠어요.
음.
음.
그다음에 이거는 프랭크.
이게 흰 자갈을 <laughs> 이거는 너무 크고 또 엄마가 시킨 게 너무 어, 너무 작고 그래 중간 걸 사야 되는데 엄마가 그래 이 두 가지 다 지금 실패작이에요.
음. 음. 이 옆에 건 엄청 작아요, 지금. 아. 음. 음, 음.
그래도 어차피 이걸 써야지 지금.
그러니까. 쓰고.
아, 쓰고 또 다음에 하든지 해야지. 이 아들도 한번 보세요. 이 화분.
음. 핑크 크림.
화분은 우암도에서 저번에 행사할 때 샀습니다.
음. 음. 음.
핑크 크리스탈 세 개 합식해 준 거예요.
음, 잘했어요.
네, 그리고 플로라도 각각 단계적 한 개씩 있었는데 제가 세 개 합식해 줬습니다.
음. 음.
예쁘죠?
이게 그 이게 엄마 하얀 색깔 위에 돌을 쓰면 뭐가 안 좋다고 그런 말이 있었잖아.
레드베리 한번 보세요. 예.
그 어떤 거 같아 지금 봤을 때?
어, 근데 아, 아직까지 모르겠는데 저는 여름에 더 시원하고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laughs> 뭐, 예, 뭐 그러고 팍 튀니까 일단은 보기가 예뻐요.
아, 하얀색이라서? 음. 음.
음, 보는 게 너무 예뻐요.
알겠습니다.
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 지금.
음.
크리스마스 핑크루비, 그 다음에 진주 목걸이, 온슬로, 온슬로도 너무 잘 크네 여기서.
음.
지금 다 이거 합식해 준, 어, 어, 어.
온슬로우 이거 엄마 약간 음.
다 합식해 줬는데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예뻐요, 예뻐요.
잘 나오네.
애들 쳐다보면 너무 예쁘고, 몸살 기운이 있어가 집안에 누워있다가 또 나와서 하면은 또 할 수 있어지고, 다육이의 사랑이 정말 대단해요. 이거 소인 지금 한번 보세요. 안 죽고 잘 살아 있습니다 지금.
음. 얘는 근데 색이 없, 색을 안 들어요, 지금.
색을 색이 햇빛에 지금 잘 내놨어요.
아, 이, 이거는 엄마가 꼬집기 했나 보네. 이거 지금 새로 많이 났다, 엄마.
꼬집기가 아니고 그거 떨어졌어.
어. 아, 떨어져서, 아, 이렇게, 어,
지가 저절로 떨어져 갖고 그렇게 나네. 어, 어, 어. 많이 났네.
한, 어, 이름이 아란타라고 돼 있더라.
그거 아란타 맞나? 음, 그러니까.
음.
그래.
얘는요?
그것도 천대전송.
음.
천대전송 이거 잎꽂이에서 지금 나는 거예요.
와, 많이 났다.
응, 응. 천대전송은 진짜 잎꽂이 잘 되더라.
음. 잘, 약간 뭔가 생긴 모양이 잘 될 것 같이 생겼.
응, 응, 잘 되더라 잎꽂이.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내나 예언분 맞지?
음.
예언분이 그거 돼 있는 거.
음, 위에, 음.
응,
솜니엄,
응. 한번 보세요.
체로, 솜니엄.
라비두스. 지금 이거를 우리가 샀는데 이거 여기는 뭐 놔두려고요?
그런 거예요. 아, 여기는 보고 또, 또 지금 저쪽에 지금 심어가지고 아직 일주일 안 된 애들 있거든요.
이거 지금 앞에. 응. 응. 일로 가져올 거지. 응.
그 애들 물 좀 줘가지고 나중에 데리고 놓을 겁니다.
가져올 거예요. 응.
그 애들은. 손볼 게 봄이 되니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애들도 잘 커가고.
오늘은 그래도 어제보다 조금 덜 더운가 봐요.
안에 몇 도입니까?
이십이 도.
이십이 도?
어.
어제는 그때 너무 낮 시간대 아니었나?
엄마 이거 색깔 너무 이쁘다. 을려심?
어.
을려심 어제 나 이거 뭐 봤었나?
어?
을려심?
어저께 봤느냐고?
어, 내 이거 못 본 것 같은데 봤었나? 이거 을려심이랑 이거는 뭐예요, 이름?
루비 틴트.
그니까.
응.
아니 모양이 색깔, 모양이 비슷한데 색깔이 완전 달라.
어. 그래.
이봐.
응.
<laughs> 이거 예쁘다.
그렇더라. 요 살, 어, 가도 예쁘고, 요 살구미 임금도 한번 찍어주세요.
이거, 이거 너무 예쁘다.
살구미 임금도 예쁘다.
응. 임금, 임금.
그 옆에 방울복랑.
응.
얘는 전부 떨어졌더니만 전부 저렇게 새로 다 나왔습니다.
응. 어.
어, 대단해요, 대단해.
음.
봄에 햇빛하고 바람하고 최고예요.
음. 야, 이거 꽃 이렇게 핀 것 봐봐.
어, 어, 신동 꽃.
와, 완전, 완전 활짝 폈다.
신동꽃 더 가까이서 팍 해줘 봐봐. 음, 예쁘다.
활짝 폈다, 활짝 폈어, 아주.
음. 아, 진짜. 이런 맛에 지금 다육이를 한다는 거야. 애가 이 몸살을 하고 이래도.
음, 음. 얘도 지금 하나 나오려고 한다, 노란 색깔 꽃. 음.
오늘 사실 여기 안에 애들 물 주고 비 올 때 살균 살충 치주려고 했는데 오늘 제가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음. 음. 어, 이거 봐요.
잘 찍었어요.
이거 나는 거예요? 베이비 핑거 이거 나는 거예요?
그거는 베이비 핑거가 날 건가 모르겠어요.
음, 아유, 얘 상태를 나중에 한번 봐야겠네.
가는 상태가 영 아니네요.
얘, 얘 그걸 봐야겠다. 어떻게 될지.
음, 가가 영 아니에요.
오케이.
야, 러블리 로즈 두 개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는 웃자라는 겐가, 러블리 로즈가?
음, 지금 많이 길었어요.
웃자라나? 그래서 왜 웃자랄 리가 없는데, 그래. 그거, 아, 하나만 그렇네.
모르겠어요. 네.
러블리 로즈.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러블리 로즈도.
음.
음, 두 개 다 예쁘다. 옆에 사라보니 슈퍼클론도 한번 보세요.
음.
이게. 음, 사라보니 슈퍼클론도 예쁩니다. 물이 빨갛게 많이 들었어요.
오늘도 두레박다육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